네, 안녕하십니까. 박호구입니다. 자, 오늘 7월 1일, 2024년 7월 1일 월요일이고요. 이제 벌써 6월이 다 지나가고 7월이 새로 시작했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매집 시점이라고 매수를 이제 시작하겠다고 영상을 올렸는데 그 이후로 지금 6월 30일 새벽이죠. 6월 30일이 일요일이었는데 이날 일요일날 이제 올려버렸습니다. 급격하게 올리고 또 오늘도 또 많이 올렸죠. 최근에 이제 이렇게 6월 25일, 6, 7, 8, 9까지 거의 한 4일, 5일 정도를 매집을 하고 비트코인이 반등한 지금 상황인데요. 저는 비트코인이 반등하기 전에 이미 매수 타점이라고 매수를 하겠다고 영상을 미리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매수를 했고요. 네, 이렇게 단타가 아닌 이제 일봉으로 봐서 크게 크게 이제 길게 스윙으로 매집을 하고 가져가서 수익을 내는 그런 방식으로 제가 바꾸고 나서부터는 이제 배율도 낮게 하고 청산도 안 당하고 수익은 적지만 꾸준하게 낼 수 있는 방법으로 이제 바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편안하게 매매를 하시면 돼요. 기다렸다가 제가 이거 영상 올린 게 한 달 만이었거든요. 이 매수 타점이 오기까지 기다린 게 한 달 만이었습니다. 근데 그 한 달 동안 구독자가 좀 빠지더라고요. 영상도 안 올리고 매집 타점도 안 올리고 하니까. 이제 아마 대부분은 이 자리를 기다리기 어려웠을 겁니다. 한 달 동안 매매를 안 해야 되는데 한 달 동안 매매를 안 하고 그냥 계속 지켜만 보는 것은 거의 사실상 쉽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만 지켜볼 것이 아니라 그냥 현생 살면서 자리가 오면은 매집을 하고, 그리고 자리가 안 오면은 그냥 잠시 마음을 살짝 좀 떠나 있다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길게 길게 보는 매매 습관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부터 좀 더 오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일단은 65K 정도, 66K 정도 오면은 절반 정도 털고 다시 매집 자리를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터는 건 아니지만 일부는 털고 다시 또 내려오면 더 사면 되니까요. 또 다 털어버렸다가 더 올라가 버리면 또 그것도 억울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 번에 다 털지 않고 터는 것도 조금씩 조금씩 털고요. 사는 것도 조금씩 조금씩 사고 그런 식으로 한 방에 몰빵을 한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66K다 이제 매도 타점이 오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